그냥 저게 다 저거 돼지야.
이거 벌겋다고. 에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거품이 거품 내려오는 거지.
왜, 왜 약, 약, 약품 처리하니까.
비가 오니까 확 내려왔구만.
이제 저희 현장 취재 왔습니다.
승인되신 분 이외에는 저희가 따로 출입이 제한되는 부분이어서
환경부나 국방부 승인이 내려와야 취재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가시려고 그러는 데가 여기입니다, 여기. 아마 묻는 장소가 이쪽, 여기 민통선 있는데 이쪽일 거예요, 아마.
지금 돼지가 한 개도 없더라고요.
아, 다 묻었어요. 어제 밤으로 다 묻었어요. 지금 마무리 다 끝났고 최종적으로 탈취제하고 소독하고 있다.
대표님 말씀이 네. 엊그제까지는 들어가 있는데.
근데 엊그저께까지도 들어갈 수 있었던 게 어저께까지도 돼지실 덤프들이 왔다 갔다 했단 말이에요. 덤프 가니까 같이 간 거죠.
사진이나 이런 거를 딱 봤을 때 아, 저게 만약에 진짜 지하수로 들어와가지고 하면 음. 위험하지 않나 불안감이라도.
또 걱정되는 부분은 그게 많이 나왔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스며들었을 거는 사실이잖아요. 땅속에. 그런 지하수를 오염이 될 수도 있겠죠.
시월 구일 날 제가 의심 신고를 했고요. 구일 날 확진 판정을 받고 십일 새벽부터 해서 살처분을 밤, 밤새 했어요. 밤. 저희는 사천이백사십오 마리 살처분했어요.
했던 게 여태까지의 그 행정이고 지역의 그 한계예요, 이게. 십일 날 와서 보니까 그 막 차량들은 수십 대 그 대기하고 있고, 민통선 아니라 그땐 들어갔었어요, 제가. 묻는 작업을 하는데 한 오십여 미터 정도 되는 저기에 뭐가 막 쌓인 돌인 줄 알았어요. 돼지 그 사체. 그러니까 그 압력에 눌려가지고 중량에 눌려가지고 밑에 있는 돼지들이 그냥 그 피가 나온 거예요. 거기서 한 이백 미터 정도 떨어, 떨어진데 하천을 보니까 어떻게 다 빨간색이냐고. 그러면 전 충격적이죠. 지금 이건 시작에 불과할 수도 있어요. 인체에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만약에 그런 상태라면 어떻게 할 겁니까, 이게. 그런 데에 대해 대비를 이제는 더 많이 해야 될 거고.